생생정보입니다. 천안 지역의 초중고등학교가 알록달록 무지개색으로 물들어 시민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온유미술관 프로젝트 중 하나인 우리 학교 무지개 공공미술 전시를 내년 삼월 말까지 천안 용소초등학교를 비롯한 다섯 개 학교에서 학생들이 직접 작품을 구상하고 만든 작품으로 전시를 진행하는데요. 참여를 희망하는 시민들은 천안시 건축 디자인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시 두정도서관이 십일월 인문학을 주제로 도서관 속 인문학 관련 행사를 운영합니다. 천고마비의 계절을 맞아 두정도서관에서는 독후 행사를 비롯해 욜로욜로 시리즈 원화 아트프린트 전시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참여 신청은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하면 됩니다. 천안 명동대흥로 상가 청년몰 흥흥발전소가 실내외 확장 인테리어와 컨설팅 사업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시민들을 맞습니다. 이천십칠 년 개장한 청년몰 흥흥발전소는 청년 상인들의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쇼핑과 문화, 놀이를 융합한 거점 공간으로서 원도심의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청년 상인들의 젊음과 톡톡 튀는 아이디어가 가득한 청년몰 흥흥발전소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방문 바랍니다. 취업정보입니다. 자연사랑 어린이집에서 보육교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백칠십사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입장면입니다. 주식회사 인텍시스템에서 생산직 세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 팔천삼백오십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입니다. 신부 주식회사에서 건물 하자보수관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이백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신부동입니다. 쌍용마을 뜨란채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전기안전관리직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삼백이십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입니다. 천안 돌봄사회서비스센터에서 간호조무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이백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성동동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